지수 마감 시장 분위기 섹터 상승 하락 종목수 섹터 상승 하락률 종목 평가 코스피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코스닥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 금액 상위. 1위부터 22위. 21위부터 40위. 거시 지표. 코스피 200 선물. 하락, 마이너스 2.33% 코스피. 하락, 마이너스 2.18% 코스닥. 하락 마이너스 1.39% 리케이 하락 마이너스 5.04% 주요시장 상하이 지수 상승 8.06% 항생지수 상승 3.93% S&P500 약보합 마이너스 0.13% 나스다 약보합 마이너스 0.53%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7.03% 원달러 환율 하락 1304.33 원엔 환율 하락 9.2 실효 환율 미중1한 하락 104.47 상승 106.75 하락 76.86 하락 94.17 천연가스 상승 2.88 WTI 오일 상승 68.5 커피 하락 269.35면 상승 73.67금 상승 2676.3 구리 상승 4.67 니켈, 상승 17425.0, DDR4 8GB 비트, 하락 1.7, DDR4 16GB 비트, 하락 3.25, 난드 64GB 비트, 상승 4.31, 난드 128GB 비트, 유지 6.78, 비트코인 1.99%, 하락 64,431.11 주식시장, 전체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she is yeah.